성우가, 니는 내만 상대하면 된다. 성우가, 니는 내만 상대하면 된다. 네.
예.
그, 성옥이는, 그러니까, 우리가 살다 보면 육두문자 하잖아.
예. 그죠, 형님.
그렇죠, 다, 다 하죠.
그럼.
조카 씨발 다 하죠.
욕, 육두문자 하는 게 세상에 잡놈이 아니거든.
그죠.
어. 근데 이놈은, 어, 이놈은, 이놈은 세상에 육두문자 하면 저놈은 나쁜 놈이야.
걔는 집에도 해. 딱 보이는데, 그냥, 이, 예. 그죠.
어. 욕할 수 있지.
근데 형님, 세상에 욕을 할 수도 있는데, 집에서는 하지 마요.
어. 어. 아, 안 하지.
그렇죠. 집에, 집에서 하면 안 되죠.
그건 안 하지.
근데 걔는, 걔는, 걔는 이
그건 네버, 그건 네버.
어.
말 던지는 게 딱 투가 그냥 자연스럽게 집에서도 하는 놈이에요.
어. 그러니까, 얘는,
예. 값어치가 없는 놈이에요.
어, 정말 꼰대야, 얘는.
정말. 지가 그리고, 예, 정말 그 육도문자를 쓰고 우리는, 나이사님 이 형님도 계시지만은 우리가 집에서 어느 날 성질이 나가지고 이놈!
음.
이 새끼까지도, 이 나쁜 새끼까지는 해요, 저도.
아까 그때 집중해. 집중해.
예?
나는, 나는 모닝이보다 더 육두문자 잘해.
똥개는, 똥개, 내가 오면서 생각을 하니까, 똥개는, 똥개란 이름도 아까워요.
음.
왜냐면, 개는 그래도 말이라도 잘거든요.
그렇지. 월, 월 하면은.
딱 처음부터 얘는 사천 소매치기.
개새끼잖아요.
그럼 사천 소매치기로 가버려야지.
야, 똥개 왔니? 아유, 씨발, 똥개, 똥개 와야 재밌는데.